네, 오늘 이번 강좌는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 봐도 알죠? 네, 유명한 문제. 네, 뭐 흔히 상반 방정식, 대칭이 돼 있는 앞뒤가 똑같은 요새 뭐 그런 거 많죠? 앞뒤가 똑같은 어떤 뭐 번호도 있고 이름도 있고 하잖아요. 그럼 그러네요. 워낙 특이해서. 그래서 아예 이 문제 유형을 모르고 이 강의를 듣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풀 수는 있는데 네, 그렇게 효과적으로 풀지 못하고 혹은 이 문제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이걸 또 이제 막 수학 문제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듯이 막 함정을 파고 막 이렇게 얽히고 설켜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현혹시키게 하는 문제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처음에 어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기본적인 풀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계속 하시면 아무래도 우리는 이제 실전, 시험에서 시간을 굉장히 부족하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 뭐 여하튼 뭐 백문이 불여 일견, 네, 일단 풀자고요. 일단은. 그래서 1번 노멀한 걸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네. 그래서 애들이 대칭, 네, 이 4차가 이렇게, 그쵸? 상반 가운데로 이렇게 몰려가는 느낌이 좀 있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푸느냐? 현장 강의에서, 그쵸? 제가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많이 풀어드려요. 자주 하니까 하루 이틀 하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쉽게 푸는 거, 일단 기본은 풀 줄 아는데 그거는 뭐라 그랬죠? 그게 기억 안 나서 지금 이 강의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였냐면, 네, 이거 하나만 기억해달라 그랬죠. 이 문제를 뭐 고2나 고3이나 수능 때 하는 건 아니니까 보통 고1, 네, 지필평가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뭐만 하나만 기억해달라? 마이너스 2만 기억해달라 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2. 그게 힌트를 드렸으면 벌써 기억나시는 분 있으면 아예 처음 보시는 분 말고, 이 마이너스 2가 뭐냐면 주어진, 자, 여기 처음 요 4차, 3차, 2차까지 애들을 일단 차수를 빼요. 두 개를 뺀다고. 그럼 4차는 2차가 되죠. x제곱이 되고 4x 3승은 4x가 되는 거죠. 차수를 뺐죠. 그러면 5x제곱은 차수를 빼게 되면, 그쵸? 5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상수항, 그 5라는 그 계수 있죠? 그 숫자도 2를 빼요. 5에서 2를 빼니까 3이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거 인수분해 보실래요?
인수분 되죠? 네. 그래서 뭐 x 뭐 플러스 뭐 3, 그쵸? 뭐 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눈치를 채신 분들, 형강에서 배웠다면, 자, 여기서 네, 다시 차수를 하나씩 올려주죠. 얘가 제곱, x제곱, 3x, x제곱 플러스 1x 이렇게 하고, 네, 상수항 여기 보입니까? 상수항, 네, 요거 상수항 맞춰달라고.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맞춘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검산 삼아 이 3x랑 1을 곱해보고 여기 있던 x랑 1을 상수항 곱하면 1차항이 되죠. 그게 4x 정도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4x 맞죠? 네, 끝났는데요. <laughs> 네, 답이에요. 그냥 이렇게 푼다고. 어떻게 했어요, 제가? 그냥 차수만 혹은 2, 상수항까지 해서 2만 빼준 다음에 그걸 인수분해서 하나 늘린 거예요. 이걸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이죠. 자, 이게 어떻게 된 거, 한번 해보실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3번 뭐 이런 거 해보실래요? 뭐 방금 제가 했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빨리 풀 거면 x제곱 2x, 근데 여기가 뭐예요? 마이너스 x제곱인데, 네, 차수 내리고 두 칸 빼고 2를 빼면, 그렇죠? 계속 2만 빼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 인수분해, 이거 인수 못한 사람이 어딨어요? 그죠? 쓰고, 그쵸? 그쵸? 쓰고, 그 다음에 차수 뭐하고 늘려주고, 늘려주고, 그쵸? 늘려주고 그대로 상수항 또 1이 돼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또 1 쓰고 1 쓰시면, 네, 끝났네요. 그렇잖아요. <laughs> 이해 가시고 계시는 거겠죠? 네. 그래서 답도, 네, 1차항의 계수 요거 3하고, 네, 해서 그 2차식의 x 계수의 곱은 얼마다? 얘다. 근데 좀 빨리 이제 눈치를 이것조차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너무 그대로 외우지 말고 원리니까 동그라미 친 거 보여요? 이런 식이 될 거라고요. 여기 있는 애들의 곱, 노란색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뭐 2를 왜 뺐느냐 이런 게 궁금하시면 제가 이거 잠깐 이쪽을 잠깐 지워볼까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그거잖아요. 이거 문제 풀이를 좀 특수한 경우니까 외운 거 아니에요? 어차피 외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은 이 1번을 다시 기본적으로 풀어드리면, 그렇죠? 기본적으로 풀어드리면 일단 이거는 그냥 식이잖아요. 방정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x제곱으로 묶는단 말이죠. 묶고 뭐 이렇게 x제곱 전개하시면 4x 플러스 5에다가 네, 그 다음에 얼마? x분의 3 이렇게 하자고 거의 외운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시, 그쵸? 묶어주죠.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묶고 4로 묶어서 지금 이 기본 문제를 보면서 아까 빠른 풀이를 어떻게 했는지 추론을 좀 해보시는 게, 그래서 다시 또 뭔가 동그라미 쳐둘게. 제가 봐봐요. 요거 동그라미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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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치를 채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또 얘도 바꾸죠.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2를 뺐다. 보여요? 제가 아까 2를 뺐다. 2를 뺐다. 지금 색깔 막 칠하고 있는데 어딘가. 화면 보여요? 그죠? 보여요? 색깔 칠하고 있는 거 형광펜? 2를 뺐다. 네. 그래서 이 동그라미 친 것들을 다시 이제 이 문제를 이 밑줄 친 부분, 네, 여기에 대해서 잘 안 보이니까 그냥 동그라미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x 더하기 x분의 1을 지금 제가 동그라미 쳐놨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의 제곱에 여기 보여요? 밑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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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 동그라미 이렇게, 그쵸? 그래서 아까 그러고 상수항 5에서 2 뺐으니까 3 이렇게 썼던 게 누구랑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 x 제곱 4x, 그쵸? X 좀 동그라미 화면, 그쵸? 제곱 4x 이렇게 보여요? 이거예요. 그리고 상수항도, 그쵸? 보시면 여기서 항상 이런 1을 벌려야 되기 때문에 2를 뺐단 말이죠. 그냥 이런 어떤 과정 속에서 조금 더 빨리 풀게 된 거예요. 이거는 무슨 뭐 어떤 뭐 논술적으로 뭐 어떤 수학의 어떤 엄청난 원리에 의해서 한 건 아니고, 어차피 이렇게 특수한 경우를 풀 거라면, 그죠? 지필평가를 준비할 때 이렇게 푸시는 게 좋은 거고요. 조금 더 활용, 그러니까 좀 활용성이 좋은 문제겠죠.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풀 줄 알고, 근데 여러분 내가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건 한번 풀 줄 알아. 근데 그 다음에 또 배우고 또 배우고 또 배우는데 계속 똑같은 풀이만 계속 하는 거야. 계속 똑같은 문제집만 풀고. 그러니까 그게 응용력이 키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이 뭐냐면, 자, 밑에 있는 문제들 좀 볼게요. 밑에 있는 문제들 보시면 연습용이에요. 근데 그 중에 뭐 이거는 뭐 똑같으니까 그냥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뭐 그냥 아예 똑같은 걸 여러분들 하라고 한 거니까 그냥 제 얘기 말 맞다나, 그쵸? 그냥 바로 x제곱, 네, 방금 했듯이 5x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해놓고, 네, 그대로, 네, 그대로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이해 갑니까? 이런 식으로 맞추고 늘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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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네. 그 다음에 1 넣고 1 넣고 이렇게 인수분해 금방 가능해요. 자, 해보시고, 그 다음에 4번도 이건 이제 방정식이죠. 그러니까 방정식이면 또 기본식은 달라요. 아까는 1번, 2번, 3번은 그냥 다항식이었으니까 x제곱으로 묶어야 되잖아요. 뭘 나눌 수 없어요.
근데 이제 4번은 방정식이니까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눕니다. 그것도 아무 생각 없이 나누시면 안 돼요. 왜? 아니, x제곱으로 나눈다는 건 원래는 이렇게 묶여 있었잖아. x제곱이. 이런 식으로 좀 전에 묶었잖아요. 식을 원래 기본 형태가. 근데 이렇게 묶어봤자 얘가 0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이 4차 방정식 x값에 0 넣어봐요. 주어진 식이 성립하지 않죠. 그러니까 기본 전제는 0이 안 되니까, 그쵸? 자연스럽게 그냥 나눠버린 거예요. 그쵸? 그것도 이유가 있는 거죠. 막 나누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죠. 기본 풀이가 이 4번이 5x 마이너스 4 또 뭐 x분의 뭐 이런 식으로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이제 막 풀겠죠. 어쩌고저쩌고. 근데 여기서 뭘 좀 보여드릴 게 있다고. 응용 문제 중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풀잖아. 아까 다시 한번 해줄게요. 이걸 좀 제가 빨리 풀면 이렇게 이제 묶어서 이렇게 치환해서, 그쵸? 맞죠? 5배의 x, x분의 이렇게 묶고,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꾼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가끔 응용 문제 중에서는 여기서 이제 이걸 또 치환해야 되잖아. 파란색 밑주신 거 보여요? 그러니까 그걸 좀 귀찮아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응용하기 위해서 그냥 이걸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이 값에 대해서 그냥 이걸 더 또 치환해서 전개하면 방금 1, 2, 3번처럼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얘만 물어볼 때도 있다고. 이 동그라미 치네. 요거, 요거, 요거. 이 동그라미 친 애가 뭐예요? 아까 우리가 빨리 푸는 걸로 잠깐, 자, 다시 보세요. 제가 이거를 차수를 줄였죠. 보여요? 아까 x제곱 5x 그리고 2 빼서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x 이렇게 인수분해하듯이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쵸? 그죠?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죠? 자, 그때 이 x랑 이 x가 같은 x가 아니에요. 그죠? 잘 보세요. 다시 요것도 동그라미로 나누시면 동그라미 인수분해 한 거예요. 제가 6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할 거잖아. 동그라미. 물론 파란색 동그라미죠. 그쵸? 이렇게 할 거잖아요. 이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거예요. 에이, 이 사람들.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자리에 x, x분의 1이 이렇게 오는 거잖아. 원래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해서 이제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정리하는 거잖아. x를 곱해서. 그렇잖아요. 이걸 이제 x를 곱하면 x제곱 되고 6은 6x가 되고 더하기 1이 되는 거고. 그쵸? 이쪽도 x제곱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쵸? 그치요, 그치요. 그러니까 자, 다시 봐봐요. 이제 벌써 이제 알아들으신 분들 있을 텐데. 그러니까 제 말은, 그쵸?
여기 썼던 이거 이 동그라미 처음에 여기서 이제 x제곱을 만들지만 이 동그라미, 이 파란 동그라미가 얘예요. 그러니까 이 4번 문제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면 x 더하기 x분의 1을 물어봤다. 얘는 값이 얼마야? 그러면 이미 여기서 끝난 거라고요. 여기서 이 값은 그냥 마이너스 6 또는 이게 방정식이니까 이미 그렇잖아요. 여기 보여요? 여기서 마이너스 6하고 1 나오잖아. 근이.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낼 수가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제 되게 간단하게 풀어드리기도 하죠. 쉽게 생각하면 2만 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공부를 조금 덜 하시는 분들, 내일 시험인데 공부를 안 했어. 근데 이거를 한참 풀 시간은 없잖아. 그런 분들한테도 괜찮고, 근데 공부를 좀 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거를 어떻게 풀었는지 그렇게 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해보고 빨리도 풀어보고, 계속 풀 거니까 특수한 애라, 그쵸? 뭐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걸 뭐 고2, 고3 때까지 가져가는 건 아닌데 말이야. 그쵸? 어쨌든 그렇게 공부하는 게, 네, 옳은 거예요. 알겠죠? 자, 어쨌든 잘 봐놓으시고 일단은 빨리 풀면 좋잖아요. 네, 뭔가 똑똑해 보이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또 다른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네.